뚱 방장이 제일 좋아함 엉덩이 방장이 좋아한다 함 엉덩이 추적자 팀 이름.
그거는 제가 엉덩이를 좋아해서 추적하는 게 아님. 이렇게 말하면 또 오해를 사잖아요. 그렇게만 말씀하시면. 왜 팀명이 엉덩이 추적자가 됐었는가? 쓰레리 때. 그거를 제대로 짚고 넘어가 주셔야죠. 왜 엉덩이 추적자가 됐습니까? 쓰레리 때 제 팀명.
네, 다음 엉추.
그러니까 왜 엉추가 됐습니까? 그것은 바로 차의 뒷궁둥이 부분을 쫓다 보면은 기록이 깎이고 그 쫓아, 쫓아가다 보면은 우리의 실력이 향상되는 것이 느껴졌기 때문에, 그렇기 때문에 그런 뜻으로 엉덩이를 추적한다.
내 예쁜 엉덩이 추적자.
엉덩이 추적자가 된 거지. 나 저 엉덩이 너무 좋아. 저 엉덩이 쫓아가야지. 앞에 엉덩이가 있다. 엉덩이를 쫓아라. 이런 느낌으로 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. 여러분들이 말하는 건 너무 그런 뜻에 가까워요. 제가 말하는 엉덩이 추적자는 그런 뜻이 아니었는데 여러분들은 너무 제 그 뜻을 흐트리고 있습니다. 본질은 다른 의미로 들어가 있는데 여러분들은 계속 어? 추잡하고 더러운 욕망에 들어간 것 같이 제 팀명을 지금 어? 훼손시키고 있습니다. 엉덩이에 굴레에 빠진 엉덩이 이야기 진짜 그렇게 그렇게 이해하시면 더욱이 곤란해집니다. 제가 이렇게 반박을 했는데도 계속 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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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 사람들이 인터넷에서 논리 적용하게 싸운다면서 이상한 핀트를 잡고 사람들을 까내릴 때 쓰는 방법입니다.
아유, 엉덩이 좀 그만 말해요.
여러분들, 여러분들만큼은 그래서는 안 됩니다. 예? 여러분들, 중요한 핀트는 엉덩이란 단어가 아닙니다.
이어폰 빼고 방송 볼 수 없는 이유.
왜 엉덩이 추적자라는 뜻이 되었느냐? 이거에 대한 사실을 얘기하고 있는데 엉덩이란 단어가 많이 나왔다고 제 저놈 보소, 저놈 그냥 엉덩이에 환장하는 놈이다, 이렇게 해버리시면 진짜 곤란해집니다.
아, 엉덩이 너무 엉덩이하게 계속 엉덩이 얘기하지 마세요. 너무 엉덩이 하잖아요, 엉덩이.
이건 아닙니다, 여러분들. 저는 엉덩이 추적자에 대한 뜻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왜 그렇게 지어졌는가, 그 스토리를 앞에서부터 끝까지 정리를 해드린 건데 거기서 엉덩이란 단어에만 핀트, 거기에 핀트 꽂혀가지고 그거에 대해서만 그렇게 어?
아유, 엉덩이님 애덕 얘기 좀 그만하세요. 너무 좋아하시네 정말. 어, 엉덩이만 계속 찾으시고. 대장이 엉덩이 좋아하는 거 알았어요, 알았다고요.
외치시면은 저는 제가 뭐가 됩니까?
오늘 방송의 마지막 대화가 엉덩이네요.
저도 그러고 싶지 않았습니다. 하지만 언제나 제 고품격 방송에서 품격을 떨어뜨리는 여러분들의 그런 발언들로 제가 정말 고품격 방송을 이어나가기 쉽지 않습니다.
애덕님 영상 가족이랑 같이 못 보겠어요.
네, 알았어요. 다음 엉덩이.